아니, 요즘에 한강에 사람들 존나게 와대는데, 야, 한강은 내 거야. 서울 것들아. 서울에만 한강 있는 거 맞나? 하여튼간 얘기할게. 니들은 한강 이용권이 없어. 구입해. 존나 빡치네, 진짜. 야, 한강 내 거라고. 한강에 오지 말라고. 한강에 오면 내가 진짜 니들 참교육 시킬게. 어디서 한강에 발을 들여? 니들 것 같은 것들이? 니들 정신 차려. 존나 기분 더럽네, 진짜로. 인생 그렇게 살지 마. 그거 개인 사유지야. 내 거라고. 한강 내 거야. 한강 뭐 서울 거라고? 그냥 내 거야. 봐봐. 한강. 한강 기역이 들어가지? 어? 히읗이 들어가지? 히읗이 들어갔어. 나도 히읗 들어가. 하지훈, 한강. 그니까 내 거라고. 그러니까 한강에 웬만하면 안 오는 게 좋아. 이건 경고야. 왔다가 어떻게 될지 몰라. 난 진짜 참지 않는 성격이거든?